오타니 쇼헤이가 경기 전에 하는 루틴 다섯 가지. 루틴이 곧 자신감이다. 오타니는 매 경기 전 정확히 같은 루틴을 반복한다. 그 루틴이 그의 멘탈 안정 장치인 것이다. 일. 일정한 시간에 구장 도착. 경기 네다섯 시간 전 항상 같은 시간에 도착. 준비의 불안함이 경기력의 흔들림으로 이어진다. 이. 루틴 스트레칭 시각화 훈련. 몸을 풀기 전 항상 경기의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다. 실제로 타석에서 어떤 구질이 올지 상상한다고 밝혔다. 삼. 타격 투구 순으로 몸을 푸는 순서 고정. 두 포지션을 모두 하면서도 순서를 절대 바꾸지 않는다. 패턴이 무너지면 자신감도 흔들린다. 사. 준비 운동 중 대화 금지. 훈련 파트너와 잡담 금지. 오롯이 집중 모드 유지. 시작 전에 조용함이 하루를 지배한다. 오. 경기 직전 글러브 정리 하늘 한번 보기. 미신이 아닌 자기 리셋 루틴. 하늘을 보며 호흡 정리, 긴장감 해소. 루틴은 나를 안정시키는 방패다. 반복이 결국 자신감을 만든다.